나는 한 번 아니면 아니야. 또 그렇게 말합니다. 여러분, 한 번 아니면 아니다라고 말하는 그런 태도 있잖아요. 그것처럼 어리석은 태도가 없습니다. 생각해 보십시오. 내 주변에 다 많은 사람들이 다 모두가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나는 한 번 아니면 아니야 라는 태도를 가진 사람이 내 주변에 다 있다면 나는 그들에게 조금이라도 받아들일 수 있을까요? 견딜 수 있을까요? 실은 한 번 아니면 아니다라고 말할 수 있는 유일한 존재는 우리 하나님밖에 없으십니다. 그렇죠? 왜 우리 하나님은 영원하신 분이고 우리 하나님께는 회전하는 그림자도 없을 정도로 변함이 없으시는 그런 분이기 때문에 변함없으신 하나님이시기에 하나님은 마음을 바꾸시지 않는 분이라 이런 뜻이죠. 하나님이야말로 난 한 번 아니면 아니야 라고 말할 수 있는 유일한 존재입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하나님 어떻게 하셨죠? 끊임없이 우리를 향한 당신의 마음을 고치시고 돌이키시지 않았어요. 우리를 대하시면서 하나님의 마음을 끊임없이 돌이키시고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징계가 필요할 때마다 하나님은 그 징계를 끊임없이 철회시키시고 그 마음을 돌이키시고 철회하신 분이 하나님 아니시겠어요? 그렇죠? 우리 하나님도 그런데 나는 한 번 아니면 아니야, 이런 어리석은 태도를 우리가 가질 수 없다라는 것이죠. 여러분, 아량으로, 넓은 아량으로, 너그러움으로 화평을 이루는 화평의 사람들이 다 되기를 바랍니다.